자, 이번에는 우리가 백핸드 드라이브를 찍는데, 백핸드 드라이브는 이 팔꿈치가 고정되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그런 연습하는 장면을, 자, 처음엔 그냥 그냥, 그냥 백핸드 드라이브 할 때는 지금 보면 움직이는데, 움직이면 상당히 좋지 않습니다. 이 외회전만 시켜주면 되는데, 그렇죠. 이, 이, 이를 위해서 이 본인이 자꾸 연습을 하게 되면 실질적으로 이게 효과가 대단히 좋습니다. 왜냐하면 이 잡게 되면 이 외회전을 아래팔에 의한 이 회전을만을 이용하기 때문에 상당히 폼이 간결해집니다. 그래서 백스윙을 한 상태에서 기다렸다가 바로 나오지 말고 기다리, 기다린 상태에서 이 상태로, 그리고 최대한, 최대한 팔꿈치 내놓고 라켓을 좀 끌어들여서, 이게 처음에 자 이렇게 되면 실질적으로 백핸드는 우리가 포핸드에 비해서 공이 강할 수가 없습니다. 이걸 강하게 치려고 하면 온몸을 사용해서 이 좌측에서부터 나와야 되는데, 이렇게 되면 너무나 많은 에너지도 손실되지만 미스율이 높습니다. 그래서 현대적인 타법은 점점점 이 아래팔의 외회전만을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이 잡은 상태로 연습을 하게 되면 처음에는 되게 어색하지만 실질적으로 이게 자신의 폼을 대단히 많이 교정을 해줍니다. 처음에 이 연습이 어려우면 자, 공을 던져주는 사람이 정확하게 던져주고, 그렇죠. 그, 그, 여기서 몸이 들썩이는데 들썩이지 말고 그대로 손, 이 아래팔만 움직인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렇죠. 그리고 가능하면 이걸 잡았다고 하더라도 어깨를 핀 상태에서 눌러주고, 그러니까 핀 상태에서 눌러줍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이쪽으로, 그렇죠. 이 상태에서 그대로, 그대로, 그렇죠. 자, 여기, 여기서도 허리가 일어나는 힘을 사용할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허리가 이렇게 늘 펴지는 힘이 되면 실질적으로 몸이 들썩이게 되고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왼무릎으로 아까 설명했었는데 왼무릎을 이 상태에서 살짝 안쪽으로 굽혀주면 됩니다. 몸을 많이 움직이지 말고 정말 얘는 팔로만, 그렇죠. 아래팔에 의한 회전에 의해서만 한다라고 생각하면 훨씬 더, 그리고 타이밍을 최대한 끌어들여서 팔꿈치까지 끌어들여서 이 연습을 하게 되면 대단히 효과가 많습니다. 처음에는 대단히 부자연스러운데 하다 보면 이게 크게 어렵지 않다는 거. 그리고 이게 처음에는 힘들면 공을 던져주는 사람이 하나씩 정확하게 던져주고 들썩이지 않고, 자, 눌러주는 상태에서 그대로, 그대로, 그렇죠. 들, 들썩, 들썩인 상태에서 그대로, 그대로.
이 상태를 유지하게 되면 상당히 더, 자, 일어, 일어, 일어나는 걸 자제시켜주고, 이 연습을 하게 되면 이 감각을 마중 나오지 말고 좀 더 기다렸다가 몸을 끌어들여서, 그렇죠. 이 상태로 해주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풀어진 상태에서 그대로, 그대로 쭉. 근데 이걸, 이걸 하더라도, 이걸 하게 되면 그나마 이 손이, 손이 이 팔꿈치가 움직이는 것들이 최소화될 수 있습니다. 이게 이 고정되는 게 가장 좋지만 최소화시켜서 이 타구를 하는 것이 이 백핸드 드라이브의 핵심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하나의 연습 방법으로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끌어들여서, 그렇죠. 그래서 아래 팔만에 의한 회전에 의해서 이걸 연습을 하면 상당히 효과가 좋습니다. 자, 그래서 백핸드 드라이브가 안 될 때는 팔꿈치를 자기 손으로 고정을 해서 연습을 하고, 스윙 연습을 할 때도 이걸 고정을 해놓고 이런 스윙 연습을 하면 됩니다. 여기까지.